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속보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면서 반도체 산업의 육성을 하려고 한다면은 인재 양성에 특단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이 얘기를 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국무회의에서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산업에 대한 어, 산업 맞춤형 인재 육성을 위해 모든 부처가 노력해 줄 것을 주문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대통령실 영상회의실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하면서 반도체는 국가 안보의 자산이자 우리 산업의 핵심이고 전체 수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우리 경제의 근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통령 그 취임하고 나서부터 아니면은 취임하기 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도 반도체 산업은 미래 산업의 대한민국의 쌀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오늘 국무회의에서 어, 반도체 산업의 주, 그 중요성을 특별하게 강조를 했습니다. 어, 반도체 산업이 지금의 경쟁력을 향후에 더 확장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제도적 여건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그 산업의 인재를 예, 그 육성하려고 한다면은 반도체 공학과에 대한 신설과 또 인원 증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반도체 분야 전문가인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반도체 관련 강의를 했습니다. 어, 이 장관은 국무위원들 앞에서 반도체 이해 및 전략적 가치를 주제로 현재 국내 반도체 기술 수준과 시장 규모, 반도체 첨단 기술의 중요성 등을 설명을 하였습니다. 어, 또 이 장관은 그 서울대 교수 시절 연구실에서 직접 사용하던 반도체 웨이퍼와 포토마스크 등을 실제로 들고 와 보여주기도 했는데, 윤 대통령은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다른 산업들의 경쟁력을 위해 가장 중요한 점은 산업에 맞는 인재 양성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반도체 산업은 우수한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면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우리가 잠재 성장력을 제고하고 우리 산업 경쟁 경쟁력을 고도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재 양성이라고 모든 기업인들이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네 개의 팹과 소재 부품 장비라고 하는 소부장 그런 오십여 개의 협력단지, 그리고 각종 지원시설, 아파트, 상업시설이라든지, 자, 이주자 택지가 들어서고 있는 원삼 초등학교 주변의 사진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은 교육부뿐만이 아니라 전 부처가 인재 양성을 위해 특단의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산업에 맞는 인재 양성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규제를 풀고 풀어야 됩니다. 어, 규제, 규제, 규제했던 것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만 하더라도 이 부지를 확보해놓고 무려 삼 년 동안 규제, 규제에 묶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첫 삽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산업은 어, 기업이 뭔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는 뭔가 좀 이렇게 혜택을 주면서 규제를 많이 풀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규제, 규제하면서 여지껏 어, 기업들을 올라매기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는 과감하게 좀 풀고 기업들도 투자에 좀 더 신경을 쓰면서 정부는 규제만을 위한 규제가 아니라 이러한 인재 양성, 양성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한다면 규제를 풀고 정부가 재정을 지원하는 일에도 과감하게 나서야 한다고 당부를 한 것이 오늘의 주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진에 보시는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면서 인재 양성에 특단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것도 아직까지 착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착공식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대통령이 어, 이 착공식에 테이프 커팅에 나오, 어, 나오셔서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강조한 만큼 대한민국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하루빨리 착공하기를 간절히 기대를 하면서 그만큼 인재 양성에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여러분들 반도체 산업 중심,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미래 산업의 쌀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산업이 반도체 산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